아, 나 너무
지금 웃겼다.
할머니. 아, 네.
아니.
아우. 오늘 여긴 어딘가요?
여기는요.
네.
강화.
강화.
배경과 잘 어울리게 나오네.
좋은 거 알았다.
뭐야?
이렇게 하니까 혜연이가 내 쪽으로.
뭐
핸들 이쪽으로 하니까 혜연이가 내 쪽으로 쏠려.
그랬어?
여기 어딘가요, 혜연씨? 책방이야. 네, 잘했어요. 뭐 샀어요? 여기 작게 말해서 오디오가 안 들어가요. <laughs>
책갈피도 주고 파일도 줬어요. 종이팩도 줬어요.
알겠습니다. 가시죠.
날이 너무 더워요.
그러니까요. 종소리도 좋다. 여긴 어디 가시는 걸까요? 대답 좀. <laughs>
<laughs> 참기름 먹으러 갈 거예요.
아니잖아. <laughs> 전혀 관계 없잖아요. <laughs> 참기름 아트팩토리 가고 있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우리도 무인으로 하자.
뭐?
아, 여기 있잖아, 이렇게.
이 어딨어? 아.
해도 되지?
많아.
그러니까. 여기 커피도 판다는데?
커피 마셔야 돼.
오른쪽이야, 커피 근데.
그래?
줄 서야 되나?
아, 뭐야?
진짜 진짜 좋다. 뭐야? 대박이다.
어디 봐야 돼?
화면? 근데 이게 뭐야? 걸어가면서 전시가 아니라 이거 그냥 영상 보는 거야?
그런가 봐, 이거 보니까. 무서워요. <laughs> 되게 어두워요, 여기.
공포의 세계.
카메라 밝게 나와서 그렇지 되게 어둡습니다. <laughs>
웃기다.
뭉크.
뭉크. 아, 그러게. 모델인가 봐. 와. 진짜 잘 만들었다.
그냥 콩팥 콩팥
아, 근데 얘는 막 이쁘진 않아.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찍었어, 찍었어. 제일 인기 많은데 찍었어. 하나?
응?
지금 먹을래? 먹기 힘들지?
여기 잠깐 먹을까, 한 입?
아, 그래. 내가 먹어볼게.
응.
아샤티.
없으다. 기억납니다. 우리 여기 두 번째 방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헬멧 써야 돼, 우리.
내 것도 골라줘. 제일 큰 걸로. 혜연이 소 아니야? 내가 꺼내야겠다, 그냥.
찍다.
돌아가는 전망대입니다.
아, 네, 찍어줘야지.
야, 살려줘요.
살려줘요.
<laughs> 왜 살려줘? 나 혹시 SOS. 낙조.
낙조 건가? 아, 이거 저거 보고 낙조라고 했구나. 좋다.
내 눈부셔서 인상 찌푸리게 돼. 아, 야야, 나 다리 겁나 크게 나왔잖아. <laughs> 깜짝 놀랐어. 귀여운 디자인이지. 거북이.
거북이다.
진짜? 응? 이거 동상이야.
그냥 만져봐.
어디서 많이 만져본 느낌이야.
어, 무슨 느낌이야?
근데 얘 나올 수 있는데 안 나오는 것 같아.
<laughs> 이게 편하잖아. <laughs>
아, 얘 되게 순하네.
응.
응. 야, 너도 줘, 너도 줘?
집에 갈래.
응.
<laughs> 야무지게 먹는다.
그러니까 되게 착해.
아, 진짜 크다. 진짜 커, 진짜.
아, 이거 완전 손톱 같아.
잡을 수 있어?
나한테 이런 거 시키다니. 미름이 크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으아. 으, 싫어, 싫어, 싫어.
얘한테 맛있는 밥이라고.
그러니까.
우와, 코 봤어?
아, 못 봤어.
들어가기 싫대요. 뭔가 빨려 들어갔네?
그러니까 청소기 같아.
응. 기다려.
<laughs> 미어캣한테 기다려갖고 있어. <laughs>
야, 너가 가만히 뭐 했어?
얘도 좀. 미럼 잘 짚는다, 연아.
오씨. 아, 이 사람들.
<laughs> 아, 얘 펀치 완전 빨라, 진짜. 그리고 얘가 밀어내고 있어.
들어갔다. 들어갔어.
이거 동물학대 아닌가요? <laughs> 됐다. 그만.
알아?
으아.
미안하다. 강아지 같다.
강아지 같아? 겁먹었어. 꼬리 내린 거 온 지 얼마 안 됐나 봐.
아유, 그런갑다.
다 먹었어, 얘. 하나 더 달래. 이거 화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손이 짱 귀여워, 지금. 응.
한다, 한다. 이제 화 덜 나. 미럼 사올까?
아니야.
괜찮아?
미안해. 애긴가 봐, 아직.
그래? <laughs> 왜 괴롭혀?
이륙하면 되지.
딴 데 가자. 머리 한번 만져봐.
됐어?
아니, 얘 왜 여기 있냐고.
나 애들이 봤어.
<laughs> 아니, 얘 너 왜 여기 있는 거야?
안녕하세요.
자는, 어, 그래. 아, 고개 끄덕였어, 얘가.
아, 착하네.
아, 돼지 완전 크다.
응.
<laughs> 돼지 등 열심히 긁는 중. <laughs> 시원하겠다. 소리 난다, 소리.
너는 어떤 꽃이랑 닮았어? 나 어떤 꽃 같아?
내가 말했잖아, 로즈라고.
로즈? 아, 진짜 로즈 중에 어떤 색깔?
혜연이가 파란색이 마음에 든다 해서 파란색.
아니, 그런 거 말고 나랑 어울리는 거.
어울리는 거 헤어 그 장미의 뜻이 어울리기 때문에 장미가 어렵다고 말씀드린 겁니다.
그 장미의 뜻 때문 아니 이미지.
이미지 세상에서 제일 꼭 예쁜 꽃이 장미라잖아.
아니, 무슨 색? 아, 진짜 답답하네. 내가 일일이 너가 알아서 좀 말해줘.
파란색.
아, 왜? 이미지가?
이미지는 분홍색.
무슨 분홍색? 연한색, 진한색?
연한색.
진짜?
야.
와, 고마워.
아, 바보다 바보.
약간 답정너 같은 느낌이었어. 약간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 왜 분홍색 장미 같아 내가? 응.
왜냐면은 뭐 파란색, 노란색, 주황색 뭐 이런 건 생각 안 나왔는데.
살려줘요. 살려줘. <laughs> 왜 살려줘? 나 혹시 SOS.